남자는 따봉 아니면 말을 못하는.
샹크스요. <laughs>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
V 아니면 말을 못하는.
뭐였더라? 알코올성 치매 건강.
알아.
일본집 카트 지금 절단 날 것 같긴 하지만 알고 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왜 절단이죠?
날씨를 보세요.
아, 맛있겠다.
36도 찍혔다 지금.
36도면은 거의 지금 바깥이 체온이라는 거 아니야?
그치.
맞나?
그건 웃기지 않아? 밖에 온도가 36도면은 36도에 수렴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더워하는 거지?
사람이 열을 내는 거니까.
아, 그렇게 되나? 그래도 36도를 내뿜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닌가? 아니, 짐이 오늘 또 오면서 또 짐이 성대모사 하고 있었거든.
뭐라카대?
짐이 요즘 뭔 일 하냐니까 설계직 요즘 전화 받고 이런 일 하고 있대. 그래서 짐이 그런 말투로 선주들한테 얘기하면 어떡해.
아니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당연히. 여보세요.
이라고
근데 이거 좀
그건 진짜 쫓겨난다니까.
아, 저게 안 돼. 그렇다 하더라.
쫓겨났습니다.
<laughs>
다른 직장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맨날 보는 산인데요, 저거는.
포항항항.
오늘 기대치 한번 말씀해 주세요.
기대치요?
예, 기대치에 몇
100점이요.
이제 말을 똑바로 하는데 짐이 갑자기?
점 만점이에 <laughs> 100점. 만점 만점에 100점 뭐.
만점 만점에 100점이요.
좋다. 좋다. 구도 좋다. 좋다.
나 이쪽으로 갈래.
<laughs> 왜 그러노? 안 된다. 이게 소고기 짬뽕이다.
그냥 대충 먹으면 될 것 같아.
맛있구만. 조금 맵구만.
땡초 빼고 먹어. 짜장이 맛있네.
맛은 상당히 안정적이야. <clears throat> 일본인 가옥거리가 보입니다.
눈부시다.
그러니까 선글이 끼지 그냥.
다들 양산을 쓰고 계시네. 야, 이 계단.
저 힘들긴 해. 내가 올라가 봤거든. 양 사이드로.
요 일본이가. 오.
일본이잖아. 제대로 일본이잖아. 제대로 과메기 일본이잖아. 들어가라. 어이씨, 뭐 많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잠깐만.
뭐가 했습니까?
맛있어요. 에그타르트랑 카페라떼도 맛있는데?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편집돼서 올라갈지는
이 깡소주야?
호주 강반짝 아닌데.
깡소주 아니고 강소반. 강소주.
<laughs>
거예요? 아니면 아 이건 그냥 따로
그럼 좀 더 앉아있다 가자.
그래, 앉아있다 가자.
시간도 많은데.
저희 좀 쉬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쉬다 온 거 아니야?
뭘 쉬라 말
다른 일이 있었던 두 개인가? 고민 찾았다.
이게 마피아는 모른다니까.
본인이 몰라.
저번에도 마피아 색출하적 하니까 나는 난 아닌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한 8만 원.
이렇게 나와.
아니 75,000원.
8만 원 내시면 됩니다.
75,000원 냈잖아.
15만 원이고 너 7만 5천 원 낸 거 아니야?
아 이게 안 냈어.
아 그래?
아니야, 75,000원은 넣었어.
그럼 7만 원 냈다는데?
까비 까비.
뭐야? 7만 5천 원 냈네.
그래, 아니 내가 안다고 이 사람아.
뭐야?
이거 자기 통장에 100만 원 빠져나가도 모를 사람이야.
그러니까 야, 니 걸로 다니자 오늘.
돈 많나?
올라가면 되지.
저 위로 가면 됩니다.
저 위에 가면.
2,000원, 2,000원.
일본인들.
이제 앞에 있는 아가씨 2,000원, 2,000원.
양산 생겼으니까.
연례 행사인데 이거 1년 전에도 걸어갔는데 여기 가족용으로 왔어.
1년 전에? 올라가 뭐 있어? 과메기 박물관.
그것도 있고 그냥 경치 보임. 아 그래, 이렇게가 포토 스팟이.
여기 앉아가지고 찍는 거야.
갈 수 있는 거라고.
나랑 찍을 사람. 내가 강하늘.
방 안에 죽었잖아.
강하늘. 내가 강하늘.
오징어 게임.
근데 너무 재미없게 죽던데.
아니 너무 말도 안 되게 죽음.
와, 시원하다.
야, 개 시원하다. 이게 피서지.
야, 여기 지긴다.
아니 줄이 없어. 호랑이 바나나 그라세. 들어가신다. 장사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어차피 안에 좁아갖고 테이크아웃밖에 안 돼 어차피.
됐어. 우리 14명이라
이야,
7명이라고?
하니까.
한 100명 있다 할걸. 100명 있다 했어야지. 뒤에 저희 애가 80명입니다.
이게 현우가 잘생긴 탓이야.
아, 맞지, 맞지.
진짜 어지럽다.
기립성 저혈압인데 그럼.
아, 성지가 잘 얘기하니까.
얼빡샷 바로.
눈을 가려서 괜찮아.
뭐 가서 생각할까 어쩔까.
가서 생각하자.
일단 차에 타서 생각할까 더.
생각해볼까요?
가 햇빛이 온다.
미안.
마음의 준비.
행진 중에 군가한다.
브라보 해병.
팔강모 사나이.
발, 강모, 얼렁문이.
지금 저는 어여여여 씨. 자, 인터뷰 얼마나 하고 싶었으면.
자, 해병대 최초로 오늘 등정 시도하겠습니다.
상생의 손 등정 시도.
도전!
<laughs> 군가 2000회 시작.
8, 8, 8, 8.
몇 각이고 1600각 아님?
나는 바나나.
이거 커피하면 한 3만원 나오나?
한번 내면 되지.
가위바위보.
아! 그러면은 아메리카노 통일하겠습니다.
나는 음료수 먹을래.
연하게 되나요?
편하게요. 물 좀 받아올까요?
끊는다. 이거 보고려.
아니 아까 밑에서 완전 사람을 그냥 동물 취급하고 이거는 돌리면 열려요 이러던데.
아니, 뚜껑이라서.
따든가 돌리든가 하면 열릴 거 아니야.
야, 강원도 갈까?
좋죠.
강원도?
이제 갈 때 다 갔다 얘가. 강원랜드 강원랜드.
강원랜드, 아, 강원랜드.
좋은데?
해가지고 누가 제일 수익률 높아?
그래, 이기면은 소고기.
다 같이 하와이안 셔츠.
근데 그것도 그거 가는 애.
한 10분에 나갈까?
형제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난 평점만 남기려고.
현우 이 악물고 이제 청룡 이후로.
하고 싶은 대로 해라.
현우가 근데 되게 잘했어. 우리가 그때 입 모아서 얘기했던 게 성형이 5번 짜치면 5번 온 거 중에 제일 재밌다.
맞다.
네가 하니까 진짜 재밌네.
난 진짜 좋았다. 난 니도 안 갔지?
현우가 다 짜야겠다 이제. 성형 같이.
왜 안 갔어 근데?
누나 집에 와가지고.
누나를 데려왔어야지.
누나 집에 잘 안 오시는 분인가 보네.
화성이야?
야, 그럼 뭐 집에 가야지.
와.
집 오는 데만 돈이 얼만데.
화성이면 뭐 어디 소개팅 금성이랑 시켜줘야 되나?
야, 화성 아니야? 경기도?
아, 아.
금 씨가
카트장에 왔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예.
죽을 준비됐습니까? 제대로 폭주족이구만. 후진 넣고 들어가면은 그대로 풍덩, 풍덩도 아니네. 그냥 뒤로 깨지겠네.
야, 니 빨간데? 이런데?
선크림 발랐어?
올라오네. 올라.
생크림이요?
아니, 안.
좋다. 으아! 바다를 달린다. 좋다. 으아! 힘듭니다. 핸들이 뻑뻑합니다.
아, 여기서 좀 쉬어야 돼.
즐겁습니까? 자, 엘도라도 익스프레스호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그래. 조개구이 먹지.
있으면 먹지.
조개가 어디 있어요?
사러 가야지.
저게 아까 우리 그 구룡포 그쪽 가야지. 수산물 센터에 왔다.
우리
뭐 망한 거가? 왜 불이 꺼져 있노? 구룡포 시장에 왔다.
기본적으로 매운탕은 써드릴 매운탕 광어 우럭만 들어가서 해드릴 거예요.
뭐가 들어있는지는 한 30분 뒤에 확인해 보시죠.
<laughs> 촌캉스입니다.
아, 그지. 하나.
촌캉스 좋다.
일단 먹자.
니 상석에 앉지 꼬다리 안 불편하나?
여기에 앉으면은 복 나간다.
방어랑 도다리가
전혀 몰랐어.
회가 맛있구만.
오늘 불판에 뭐 올릴 게 많네. 소세지도 있고 새우도 있고.
그니까.
불판빵 올라가기.
그럼 익혀가지고 먹는 거야?
아니지?
그건 자유지.
오늘 여기까지 멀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멀진 않았다.
멀었다.
네, 재밌게 놉시다. 싸우지 말고.
당신이 제일 위험해.
<laughs> 나만 안 되면 돼.
다음.
이걸 어떻게?
국자 있는데요?
아, 수령님의 배식이다.
다음. 빨리 되겠다.
수령님.
안 시원하다.
수령님의 물에 비빔면. 이건 무슨 맛이야 이게? 아니,
이게 무슨 맛이니? 비빔면 소스를 하나 더.
그 맛이 아니야. 그런 맛이. 아, 포장을 안 넣었네.
다시 백해도 돼. 나 아직 손 안 됐는데.
백해도 돼.
백, 백.
나 아직 손 안 됐어.
존나 빽해 빽해.
난 손 댔는데.
그러면 이런 거고.
빽해 빽해.
씨, 아, 이거 뭐 하자는 거고 이거. 아니, 히드라인데 히드라.
뭔데 뭔데 뭔데?
입에서 갑자기 이거 그 상추 날라온.
다시 줄까?
<laughs>
한 입에. 나쁘진 않은데?
그래? 자.
냄새. 냄새.
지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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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laughs>
공격이다.
불 피우니까 온 거 아니야.
야, 이 새끼야.
야야야.
두근두근 되지? 물에 먹을래?
거실에 튀어나와 있는데? 애기가 있거나 수유 중이거나 임신했나 봐.
예. 저 멍석 깔아주니까 안 들어오는 거 봐라, 저거, 저.
몰래 몰래 들어와야.
대치. 이게 인스타의 폐해입니다. 빨리 와서 먹어라. 저 어디 가노, 저거, 저거, 저거.
미안, 내가 투수가 아니야.
그냥 왕건이 주는 게 낫지 않겠나.
통째로 주기는 싫은데. 이까지 왔으면 좋겠어.
이 녀석아.
여기 있어.
잘 먹네. 잘 먹잖아, 이 녀석아. 스타의 재질이 있잖아.
일로 좀 나와.
갈등한다, 갈등한다.
단순한 자식.
에이, 도망간다. 으아! 괴물은 좀 아니지 않나요?
저 참 죽기 딱 뭐더라? 딱 좋은 날씨네.
내 합점이 한 20점 정도거든.
제대로 잘 구워지네. 제대로구만. 제대로 태웠구만.
이건 좀 야무지게 태웠어.
응.
자르면 돼. 다리를 좀 만들어야겠는데. 여기 새우전입니다.
새우새우?
태우라고요?
네?
예? 예?
저는 아무나 안 했어요.
예? 절대 자면은 그런 건 걸리지.
아니, 코로나 독감 걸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건 전염병이잖아.
전염병 걸릴 수 있...
아니
걸리고 싶어서 걸리는
감기도 전염병이야.
근데 감기 걸렸다 해서 출근 못할 정도는 아니잖아.
또 시작됐다. 또 시작됐다.
안 아파봐서
비슷.
그래, 안 아파서 그래.
그래.
왜냐면 안 아프게 관리를 하니까 안 아프지.
성욱이는 마음이 아프.
솔직히 그 일을 하기 전에는 그렇게 아플 일이 뭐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이거 담배 피는 거 올려.
살았거든? 일을 하다
왜?
우리 엄마도 보고 있어.
보면 이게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아, 엄마 이거 보시네.
근데 그러면 하루 전날 얘기해야지. 당일에 갑자기 반차 쓰겠다 나.
야, 그러면 당일에 일어나서
저 내일 아플 예정이라서 연차 좀 쓰겠습니다.
전조증상 있지 않아?
예정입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아픈 경우는 없어. 전혀.
있어.
내가 회사에서 해야 될 일이 없이 그냥 시간을 때우고 앉아 있어야 되는데 내가 아픈데 그 병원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
니 울겠다. 니 울겠다.
아, 이거 맨날 첫날 이런다는 게 아니잖아.
근데 그렇게 봐줄 거 봐주면 규칙이 왜 있고 조직이란 게 왜 있는 거야?
아니, 당연히
맞출 거 맞춰야지.
성지 운다 운다.
안 그래도 아픈데.
더 울어라.
그니까.
아니, 3명 가자.
왜?
외롭잖아.
두 명은 두 명? 얘 말지.
담배?
아니 내가 볼 때는 짐이 지금 뭐가 문제냐면은 지금 만약에 성욱이랑 만약에 둘이 걸리면 이제 무슨 일 생길지.
아, 알았다. 아니, 돈 얼마 나왔어요?
술 배타고.
너무 많이 나왔어. 그냥 게임 뭐 하는데 근데.
자, 텐텐 깔아. 3종 랜덤. 꼴등 무조건. 진짜 이 악물고.
네가 하자 했다. 네가 하자 했다. 야 마이너스 30점은 뭐냐. 하고 싶네 이 친구.
아, 망했어. 왜?
살았다 살았다.
수지 잘 가고, 수지 잘 가고,
수지 잘 가고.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내가 고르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너 가만히 있는 거야.
난 안 해?
수지 나가줄래?
니들 가만히 있어 이제. 구조 플리즈 꺼져줄래?
내가 1등 하면 어떡해 이번에? 그런 거 없어요.
아니, 아니, 너.
방해할 수 있어?
아니 뭐 어떻게 하게 뭐 뺏으려고?
그게 뭔데?
Oh yeah.
아니 성지 가고 싶네.
성지 잘 가고, 성지 잘 가고.
강현우.
난데?
잘 가세요.
잘 가세요.
현우 일부러 가려고 주작했네.
그래 현우 내가 대신 가주록 했는데도 안 되겠다. 니는 재능이 없다.
해주면 안 돼.
오케이, 자, 먼저 설득을 하고 싶은 분.
내 논리로서는 애인이 술을 마셨어. 취했어. 나는 그 사람을 감당하지 못해. 그 사람이 취해서 몸을 가누지 못하는 상황이 오잖아? 내가 그 사람을 들고 옮길 수가 없잖아. 만약에 그 사람이 혼자 회식에 갔어. 그냥 길바닥에 누워있어.
그냥 그런 사람 안 만날 것 같아.
그러면 애인으로서 실격인 거지. 그럼 술지가 실격인 거지.
그러니까
그 사람이 회식을 갔어. 아침 9시에 들어와. 술이 너무 좋아서 그걸 마신다고 회사를 째.
근데 술 인정.
술꾼이라는 건 술에 안 취한다는 거잖아. 문제가 돼?
술꾼이란 게 술을 좋아하는 거잖아. 근데 난 데이트를 할 때마다 술을 마시자고 하면 너무 스트레스였어.
매일 그 정도로 마시지 않으면 안 돼.
몰랐지.
데이트라는 거는 사실상 둘이 만들어 나가는 거잖아. 회사에서는 솔직히 술을 안 마실 수가 없잖아. 근데 그 사람 술찌야. 그래서 막 그 사람 바닥에 들어 누워서 니한테 전화가 와.
근데 안강이야. 너 울산인데.
너 가지도 만약에 갈 수 있는 거리야. 근데 네가 그 사람을 들어 옮길 수가 있어? 뭘 해?
경찰 부르면 되지.
뭐 부르면 되지.
경찰 불러서 그러면 매번 경찰 부를 거야?
경찰은 네가
하는 거지.
매번 불러야지.
그런데 술꾼이 데이트를 할 때마다 술을 먹자고 하면은 그냥 놀고 싶은데 계속 술을 먹지.
그러면
너무 싫은데? 술찌를 만나봤는데 귀여웠어.
아니 근데 만나봤는데가 중요한 게 아니야. 네 애인이야.
아니 자기 애인이었다잖아.
그렇게 치면 나는 야, 들어봐.
하잖아.
지금까지 다 들었는데 또 들으라고? 현우가 얘기하고 싶어 하길래.
근데 하고 싶은 거 있어?
형이 말이 너무 맞는데
저게 맞다고?
아니
너무 맞아요.
오케이.
개 맞아야지. 그냥 개 맞아야지.
애인이랑 분위기를 타가지고 그날 무슨 페스티벌 같은 데 갔어.
개 맞아야지.
비싼 술을 한 병 시켰어. 내가 4분의 3을 마시고 그 사람이 4분의 1을 마셨어. 근데 그 사람이 개취해가지고.
이 사람은 지금 뭐가 문제냐면은 100명의 사람이 있다 치면은 제일 아웃라이어에 있는 그 한 명만을 놓고 지금 일반화를 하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
근데 원래 설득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지.
아니지. 이건 억지지.
데이트를 술을 마실 수 있는 곳만 가냐고.
최종 투표 딱 15분에 할게요.
내가 얘기를 괜히 꺼냈나?
최종 투표.
아니 뭔 최종투표 입마밖에 얘기를 안 했는데 뭔 최종투표를 해.
최종 얘기하세요.
아니 다른 사람도 얘기해야겠다.
데이트를 하는데 술을 이거 누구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짠.
야, 물 먹자.
물 먹자, 물 먹자.
야.
건강해진다. 벌써 뜨겁습니다, 날이.
역시 에어컨은 최고입니다. 어딜 간다 했죠?
유림식당.
뭐를 팔죠?
아구찜 먹나?
아구찜 안 한다던데. 유림 식당을 간다.
네, 감사합니다.
전기차의 처식이네. 아니 뭐 글로 가도 있나? 여긴 같은데. 도박이 뭐야? 파도요. 그렇지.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내려갔으면 다시 올라가는 거야. 제대로 고르는 거. 나는 오가닉 루꼴라.
오가닉한 게 있나?
피자에 있어.
아, 피자에. 먼저 고르시죠.
나는 <laughs> 오가닉 루꼴라. <laughs> 저 가시네드 케이크는 되고 내 피자는 안 돼?
서빙 내기. 서빙 가위바위보 2명 내기.
현우 이기는 거야. 자, 한 명 나왔고.
뭐 낼 건데, 뭐 낼 건데?
너 빠.
나 찐해야겠네. 가위바위보!
해냈네.
야, 보장이 될걸.
Outro 요정 한번 하세요.
단단.